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여러분, 사월 중순 지나가면서 슬슬 반팔 티셔츠에 관심 갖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완전 기본이 된다고 할 수 있는 흰색 무지 반팔 티셔츠부터 찾아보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딱 작년 이맘때쯤에 이제 좀 소위 말하는 네임드라고 하는 되게 인기 많고 평가 좋은 무지 반팔 티셔츠 열일곱 벌을 리뷰했었잖아요. 아, 올해도 이제 사월 넘어가니까 그 영상 다시 찾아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작년에 소개했던 반팔 티셔츠들 중에서 진짜 지난 일 년 동안 잘 입었던 제품들을 추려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같은 무지 반팔이라고 해도 입는 용도가 다 다를 수 있잖아요. 진짜 그냥 속옷처럼 이너 티셔츠로만 입는 게 있을 수 있고, 뭐 단품으로 잘 입은 게 있겠고, 아니면 뭐 겸용으로 둘 다 두 가지 용도로 다 잘 입은 그런 제품도 있을 건데, 요렇게 용도별로 추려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요 제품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일 픽까지 한번 골라볼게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무지반팔 일 년 사용 후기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럼 이제 일명 속티라고 하죠. 이너용으로 잘 입었던 제품들 소개할게요. 먼저 스파오의 수피마 코튼 레귤러 핏 반팔 티셔츠고요. 작년에 세탁 테스트를 이제 여러 번 진행했을 때 생각보다 내구도가 되게 좋아가지고 좀 놀랐던 그런 제품이에요. 이거는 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얇아요. 얇아가지고 비침도 심한 편이고, 단품으로 입기보다는 확실히 그 내복 같은 개념으로 이너티로 입기에 적합하게 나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핏도 보시면은 되게 정핏에 가깝게 나왔고 기장도 되게 짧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뭐 그냥 후드티나 맨투맨 아래로 내려오는 레이어드 그런 개념이 아니라 진짜 속옷처럼 그냥 이너티로 입는 그런 용도로 저는 많이 입었고요. 원단이 부들부들하니 착용감도 괜찮아요. 근데 이게 뭐 수피마 코튼이라고 하는데 사실 막 그렇게 특출나게 좋다는 느낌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입었을 때 뭐 부드럽고 갑갑하지 않아서 되게 쾌적하게 입을 수 있다, 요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속티로 입는데 셔츠 안에 속티로 잘 입었고, 제 생각에는 학생들이 교복 안에 입는 속티로는 이게 굉장히 경쟁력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 다음으로 또 제가 속티로 잘 입었던 제품이 여기 무신사 스탠다드의 제품입니다. 이것도 약간 원단이 얇고 촉감이 부들부들 해가지고 몸에 닿는 그 느낌이 되게 괜찮은 그런 제품이고요. 저는 이거 셔츠 안에 레이어드용 티셔츠로 잘 입었어요. 왜냐면 이게 보시면은 넥라인이 되게 얇게 나온 편이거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맨투맨이나 후디 같은 스웨트셔츠 그 안에 입는 속티로는 좀 넥라인이 두껍게 올라오는 거 요런 걸 선호하는데, 셔츠 안에 입는 레이어드 티셔츠로는 이렇게 넥라인 얇은 거를 좋아하거든요. 이게 셔츠 단추를 맨 위까지 잠궜을 때 이 속티가 안 보여가지고 훨씬 그 깔끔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셔츠 안에 레이어드 하는 용도로 되게 잘 입었고요. 요런 형태의 넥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셔츠뿐만 아니라 조금 dressy한 느낌의 자켓들 있잖아요. 브랜드로 치자면 뭐 토니웩에서 나오는 거 아니면 쿠어에서 나오는 제품들, 그런 거 안에 입었을 때 또 느낌이 괜찮습니다. 그런 자켓류들이랑 레이어드 하시면은 잘 입을 것 같고, 맨투맨 후디에 레이어드 했을 때 요 넥라인 때문에 제가 보기에 베스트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기장이 조금 길게 내려가는 편이라서 밑에 쪽 실루엣은 또 예쁘게 나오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 다음으로 또 제가 이제 레이어드용 티셔츠로 잘 입은 게 페플의 오리지널 무지 반팔입니다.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넥라인이 조금 두껍고 올라와 있는 편이고요. 이게 품에 비해서 기장이 길게 나와가지고 특히나 그 맨투맨 후디 안에 레이어드 하는 용도로 되게 잘 입었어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그 이너용으로 소개했던 다른 두 가지 제품에 비하면은 좀 두께감이 있고 비침이 덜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단품으로도 자주 입긴 했는데 어쨌든 요 레이어드 이너 티셔츠로 가장 많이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코튼 백 퍼센트 원단인데 혼방 원단 말고 이렇게 면 백 퍼센트 원단으로 만든 티셔츠들은 세탁 자주 하면은 겉면이 조금 더 이렇게 러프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일 년 동안 뭐 세탁 자주 하고 입으면서 조금 더 그 면티 특유의 빈티지한 느낌이 살아나가지고 워크 자켓 같은 아우터 있잖아요. 그런 거 안에도 그냥 이너 티셔츠로 되게 잘 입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네, 요렇게까지 해서 이너용으로 잘 입은 제품 세 가지를 말씀드려 봤고, 그 다음으로는 단품으로 잘 입었던 거를 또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단품으로 잘 입었던 것 중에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거, 요 유니클로 U의 크루넥 티셔츠입니다. 이건 되게 원단이 힘있고 정핏이라 가지고 몸을 딱 잡아주는 느낌의 단품으로 입기에 좋은 그런 느낌의 티셔츠였고요. 넥라인 보시면은 한 번 더 말아박아줘가지고 되게 두툼한 편인데, 저를 포함해가지고 이제 국내 남성분들 대부분의 분들이 요런 티셔츠 한 장만 입을 때는 넥라인이 조금 탄탄하게 잡혀있는 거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확실히 요런 느낌의 제품들이 단품으로 입기에는 좀 거부감이 가장 덜한 것 같습니다. 요것도 그리고 보시면은 흰색이 아니라 약간 그 아이보리 계열의 약간 누런 느낌이 있어요. 거기다가 면 백 퍼센트다 보니까 세탁 자주 했을 때 이렇게 좀 러프한 느낌이 살아나서 되게 그 빈티지 쪽, 특히나 workwear 무드로 코디했을 때 느낌이 괜찮았고, 요거 단독으로 입을 때 이제 뭐 레귤러 핏이다 보니까 비슷한 느낌의 chino 팬츠나 뭐 데님 팬츠, fatigue 팬츠 요런 거랑 같이 매치해서 여름에 단품으로 되게 잘 입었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좀 레이어드용으로 쓰기에는 사실 기장이 조금 짧은 편이긴 한데, 비슷한 느낌의 뭐 데님 자켓이나 뭐 trucker 자켓 같은 거 있잖아요. 조금 핏하면서 기장 짧은 거, 요런 아우터 안에 또 이너로 입기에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 말고 또 단품으로 잘 입었던 거는 자바나스의 제품입니다. 요거는 진짜 완전히 단품으로만 입었던 거예요. 보시면은 넥라인도 조금 어느 정도 잡혀 있고 어깨 부분 여유롭게 살짝 내려와 있고 뭐 품도 여유롭고 기장도 조금 내려와 있어가지고 단품으로 입었을 때 가장 좋은 그 무난한 그런 실루엣이고요. 이게 결정적으로 원단이 굉장히 두꺼워요. 진짜 탄탄하고 두꺼워가지고 뭐 비침이나 체형 드러나는 거 그런 거 걱정 없이 그냥 단품으로 입었을 때 굉장히 어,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대신에 이거 진짜 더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한여름에는 사실 뭘 입어도 덥긴 한데 요거 한 장만 입어도 덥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보여드렸던 유니클로의 제품보다는 손이 조금 덜 갔습니다. 너무 더워서. 근데 이렇게 뭐 비침 걱정 없고 체형 보완해 주는 거를 찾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이상적인 제품이 될 수 있는 그런 반팔 티셔츠예요. 그리고 또 제가 단품으로 잘 입었던 게 제멋의 제품인데요. 요거는 이제 면이랑 폴리 혼방 원단으로 만든 제품이고요. 요 원단이 이제 좀 땀이 났을 때 땀도 조금 더 잘 마르고 촉감이 되게 시원해요. 몸에 달라붙지도 않아가지고 이너로 찾는 분들이 많은 그런 원단이긴 합니다. 실제로 요것도 이제 여름용 셔츠로 나온 것들 중에서 사이즈가 널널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안에다가 레이어드 티셔츠로 입기 좋은데 저는 여름에 그냥 단품으로 더 많이 입었어요. 이게 실루엣을 보시면은 뭐 넥라인 역시나 뭐 어느 정도 탄탄하게 잡혀 있고 다른 어깨나 품이나 이런 거 되게 여유로우면서 기장은 상대적으로 또 짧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실루엣 자체는 사실 뭐 레이어드 티로 입기보다는 단품으로 입었을 때 가장 좀 이상적인 그런 핏이 나오는 실루엣이에요. 그래서 셔츠 안에도 좀 잘 입었지만 단품으로 가장 많이 입었던 것 같고요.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게 폴리가 섞여 있다 보니까 면 백 퍼센트 원단들에 비해서 약간 광택감도 있고 특유의 촉감이 있어서 요거는 좀 취향이 갈리는 부분이에요. 근데 뭐가 더 낫다 보다는 이거 진짜 그냥 호불호의 영역이다 보니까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조금이라도 더 시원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혼방 원단으로 된 거 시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단품으로 잘 입은 제품들까지 소개를 해봤고, 이제 이너용으로도 입고 단품으로도 입고 어떻게 보면 그 겸용으로 하이브리드로 입었던 제품들을 소개를 해볼게요. 먼저 에잇세컨즈의 제품입니다. 이거 제가 작년에 소개했을 때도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괜찮았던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전체적인 느낌 자체는 유니클로U 크루넥 티셔츠랑 되게 비슷해요. 색감이라든지 실루엣이나 이런 게 되게 비슷한데 원단이 조금 더 얇고 그 야들야들한 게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착용감은 편하더라고요. 심지어 이게 같은 엠 사이즈 기준으로 품이 조금 더 좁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 착용했을 때 더 낑기는 느낌이 없이 편한 거는 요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한여름에도 편하게 단품으로 잘 입었던 그런 제품이고요. 이게 정핏인데 기장은 또 짧은 편이라서 저는 이제 이너 티셔츠로 입을 때는 셔츠나 짧은 자켓 있죠. 요런 거 안에다가 이너 티셔츠로 되게 잘 입었어요. 특히나 요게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누런 색감이 있다 보니까 연청 데님 있죠. 데님 자켓이나 아니면 뭐 데님 팬츠 요런 거랑도 잘 어울려서 자켓 입을 때는 뭐 데님 자켓이랑 입고 단품으로 입을 때는 그냥 데님 팬츠랑 잘 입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하이브리드 형태로 잘 입었던 게 토마스 모어의 제품인데요. 이거는 뭔가 단품으로 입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약간 더 얇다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 장만 입기는 조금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단품으로 되게 잘 입었습니다. 이게 두께감이 아까 그 자바나스처럼 완전히 탄탄하고 각 잡혀 있는 거랑 진짜 그 속옷 같은 제품 그 사이 어딘가에 딱 있는 것 같아서 요 두께감 정도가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제 실루엣 자체가 좀 여유롭게 나와가지고 한여름에 단품으로 입기에도 괜찮은 실루엣이었고요. 넥라인도 적당해가지고 뭐 속티로 입었을 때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다른 제품들에 비하면 요게 같은 사이즈 기준으로 기장이 조금 더 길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맨투맨이나 후드티 같은 거 안에다가 입었을 때도 되게 느낌이 괜찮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는 되게 잘 입었어요. 그리고 다음 제품, 요거는 프린트스타의 제품입니다. 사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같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구매를 했는데 배송이 지연돼가지고 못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배송 받아가지고 뒤늦게 입었는데 어 되게 괜찮아가지고 또 자주 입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여기 프린트스타에서는 십칠 수짜리 되게 얇은 게 이너 티셔츠로 유명해요. 저도 그 제품은 입어봤었는데 요거는 그것보다는 훨씬 두껍고 비침이 적은 십사 수짜리 제품이고요. 단독으로 입기에 요 두께감이나 뭐 색감 요런 거 사이즈 이런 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뭐 중요한 넥라인도 탄탄한 편이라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그 완전 새하얀 거랑 되게 누런 아이보리 중간 지점에 있는 거라서 되게 어 제 취향에 맞았고요. 레이어드 티셔츠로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게 넥라인이 조금 올라오는 편이라서 셔츠 안에 입기는 어 살짝 애매한 경우들이 있긴 했는데 그거 제외하고 다른 아이템들이랑 매치할 때는 또 이너 티셔츠로 기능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겸용으로 굉장히 만족스럽게 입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이렇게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이제 용도별로 잘 입었던 무지 반팔 티셔츠를 소개를 해드려 봤고, 이 중에서 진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일 픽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뭘 고를 것 같으세요? <laughs> 네, 약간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골라본 일 픽은 마지막에 소개했던 프린트스타입니다. 이게 뭐 두께감이나 실루엣이 이너로 입었을 때도 되게 괜찮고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되게 괜찮았고요. 특히나 조금 중요하게 보는 넥라인, 여기도 어 너무 두껍지도 않고 적당해가지고 생각보다 괜찮다고 생각하고 잘 입었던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디테일을 말할 때 소개를 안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저 제품이 이제 옆라인 봉제선이 없는 원통형 반팔 티셔츠거든요. 사실 제가 요런 거에 조금 그렇게 민감한 편은 아니고 좀 무딘 편이라서 잘 못 느끼기는 하는데 요렇게 봉제선 없는 게 움직일 때 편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좀 크게 크게 움직일 때는 확실히 조금 더 자유로운 느낌이 있어서 요 착용감까지도 되게 괜찮더라고요. 사실 뭐 오늘 골라본 제품들은 진짜로 다 제가 잘 입었던 거라서 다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지만 그 중에서 조금 조금이라도 마음이 더 간 거는 요 프린트스타의 제품이었다. 네, 이렇게 작년에 소개했던 무지 반팔, 그 중에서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진짜 잘 입었던 거 용도별로 한번 이렇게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사실 가격대들도 다 비슷하고 요 취향에 따라서 또 갈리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어 제가 설명드린 특징 중에서 아, 난 요런 부분이 더 맞는데 하는 게 있으면은 그 제품을 구입하시면은 아마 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취향에 맞는 거 저희 영상 참고하셔서 골라보시면 좋겠고요. 어, 날씨가 이제 점점 더워질 것 같으니까 앞으로 여름 아이템 쭉쭉쭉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름 패션 도움되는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